안녕하십니까, 호랑이 보살입니다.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호랑이 보살의 큰 힘이 되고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호랑이 보살한테 취업이나 사업이나 매매나 궁합이나 그런 것들이 다 궁금하시면 언제든지 상담을 받아보시면 상세하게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어디에 누구신가요?
해운대구에 사는 호랑이 보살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찍을 컨텐츠 로또인데요.
네.
1202회 로또 생각하셨을 때 떠오르는 띠 어떤 거 있을까요?
올해 삼재인데 돼지띠 한번 해보지 뭐. 지금이 시작이라고 보면 돼. 지금 딱 시작이다 생각을 하면 내년에도 누굴 삼재라도 참 좋거든. 돼지분들이 조금 움켜려가 있었던 돼지분들은 조금 많이 움적거려라. 활동을 많이 해라. 이직 문제라든지 또 직장에 또 뭐 잘못될 경우가 또 있던 이런 분들도 지금부터가 시작이다 생각하고 움적거려라. 아니면 내 창업을 해라. 그러면 이 손으로만 치는 창업적으로 돼지분들이 많이 들어오는데 해라. 그 지금 이번 주부터는 움적거림도 좋고 돈의 회전도 좋고 돈의 운기도 좀 흐른다. 이렇게 들어와 있거든요. 그래서 돼지분들은 뭐 호랑이 보살이 뭘 말하겠습니까? 로또 사라고 말하겠지. 로또를 한번 사보시는 것도 큰 돈 안 들여도 로또 사보시면 정말로 좋을 것 같습니다. 돈이 조금씩 이렇게 차이는 요런 게 들어있으니까 꼭 갖고 창업을 작은 거라도 한번 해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선생님 1202회 로또 번호 불러주세요.
본인의 행운의 숫자가 있고 행운의 색깔이 있듯이 개인에 따라 행운의 숫자가 있습니다. 로또 번호가 궁금하시면 언제든지 전화주세요. 3번, 9번, 12번, 14번, 29번, 30번, 35번, 40번이 되겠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보너스 번호가 하나가 더 들어가야 되겠다 하면 30번을 갖고 들어가면 됩니다. 30, 42 이렇게 막 잡을 수가 있으니까 오히려 좋은 번호가 더 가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선생님, 그럼 언제 사면 좋을까요?
내가 영상이 나가면 월요일날 사면 좋은데 영상이 오전에 나가면 오후에 사는 것도 괜찮습니다.
아, 바로 사야 되겠네요.
봐라. 영상 나가고 바로 사갖고 로또 번호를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네.